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12월 19일 오후 11시 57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16,700달러 선에서 횡보하고 있는데요. 저번에 이제 영상 올렸을 때만 해도 이제 CPI랑 뭐 금리 인상 이거 관련 이슈랑 해가지고 잠깐 반등이 있었다가 지금은 조금 하락을 하면서 지금 그 전 구간으로 다시 횡보 회귀 지지선으로 왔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좀 분위기 나쁘지 않길래 좀 연말에 뭐 나쁘지 않으려나 좀 그런 느낌도 기대감도 살짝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이제 그게 아니라 뭐 여전히 그냥 뭐 딱히 상승에 대한 뭐 이슈 없고 하락에 대한 이슈 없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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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를 둔다면 어떻게 보면 예상했던 그 바운더리 안에서 다 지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상승이 없었다라는 것은 그 어떤 이제 좀 좋은 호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추가 상승이 없을 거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 하락 같은 경우도 딱히 뭔가 이제 이슈가 없다면, 이런 뭐 FTX 이런 사태가 없다면, 바이낸스 사태 이런 사태가 없다면 추가 하락이 없을 것 같지만, 그럼에도 이제 좀 하락에 더 무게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저번에 이제 상승해가지고 이 구간이 이제 하루 이틀 정도라도 좀 더 유지가 됐다면, 뭔가 지지를 받고 차트상으로도 나쁘지 않게 그려갔다면 좀 분위기가 좋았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 좀 다시 회귀해버리는 그런 상황, 시장 상황에 오게 돼서, 사실 나스닥이 뭐 먼저 빠졌죠. 나스닥이 빠지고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커플링 되면서 암호화폐 시장도 움직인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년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 이슈가 언제까지, 그러니까 그 금리가 언제까지 유지가 되는, 그러니까 상단은 어떻게 보면 이제 별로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물이 차오르는 그 구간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유지가 언제까지 될지 그게 가장 좀 핵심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하반기부터 이제 하반기 내지는 연말부터 해가지고 금리 이제 슬슬 인하 하다는 좀 그런 분위기라든지 이런 그런 것들이 나올 때 잠깐 반등이 좀 크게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내년 view 같은 경우는요, 일단 1분기 내에 좀 강한 저점이 한번 나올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좀 반등이 나와서 좀 괜찮게 흘러가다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이제 금리 인하 좀 분위기가 이슈가 나온다고 하면은 좀 강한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은 오히려 이제 과거 이제 그 차트들을 보면은 이제 금리 인하 이후에도 추가 하락, 그리고 오히려 전 저점 갱신했었던 그 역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때쯤에 한 번 더 다시 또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2023년 이제 하반기에 18년과 같은 좀 분위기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는 좀 1년이 아직 남았지만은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2022년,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1년 내리 하락하는 좀 그런 패턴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내년에 이제 뭐 반등이 엄청 크게 나올 것이다, 뭔가 그렇게 감히 좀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분위기 분명히 좋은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 내년에는. 지금보다 지금 16,000대잖아요. 근데 이제 16,000대보다 추가 하락을 하는 구간이 분명히 나올 거고, 거기서 적어도 뭐 두세 배까지는 충분히 반등할 수 있다. 그래서 뭐 대략 만 내지는 뭐 13,000, 4,000까지 간다고 했을 때 두세 배, 와 2만, 3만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또 나올 것이고, 그리고 또 그게 올라가는 것처럼 하다가 또 다시 내리꽂는 그런 분위기도 분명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비트코인의 차트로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18년, 19년도 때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오고 나서 전저점을 갱신을 하고 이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상승하는 구간이 나왔거든요. 이게 거의 전저점 찍고 3달 동안 횡보를 하다가 반등 구간을 시원하게 줍니다. 거의 한 3달 가량을 시원하게 이렇게 반등을 하고 나서요, 다시금 쭉 내려와요. 이 반등한 거를 다시 쭉 내려오는 구간이 또 3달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이게 코로나인데, 코로나 때는 좀 이제 논외로 치더라도 이런 구간이 한 번 정도 다시 나오기 때문에 뭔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또 다시 하락을 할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가능성이 있다. 뭔가 좀 내년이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가 이제 최종 탑승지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는 25년 정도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클상으로요. 물론 이제 시장에 풀린 돈들이 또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단축되면서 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 사이클상으로는 뭔가 엇나가는 게 없다면 이렇게 좀 보시면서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 그러니까 바이낸스 이슈가 좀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이제 거래소별 비트코인 잔고, 뭐 다른 이제 뭐 코인이라든지 이제 뭐 밸런스 이런 게 있겠지만은, 단순 보시면은 바이낸스에서 확실히 완전 엄청나게 많은 비트코인이 나가긴 했습니다. 나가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여전히 좀 많은 비트코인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디코에도 그런 말을 했었는데, 이게 바이낸스라든지 뭐 후오비, 뭐 준비금 증명이 뭐 어쩌고 저쩌고가 이제 핵심이 아니라 이제 고객들이 맡긴 그 물량, 그러니까 뭐 코인이든 뭐 스테이블이든 이런 게 확실하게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 거지, 뭔가 이제 거래소가 이렇게 뭐 비트코인이 얼마 있고 얼마 빠져나가고 이거는 사실 중요하진 않다고 봐요. 물론 이제 이게 급격하게 막 FUD가 퍼지면서 FTX 사태처럼 뭔가 뱅크런처럼 일어난다라고 하면 좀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런 느낌이 아닌 이상은 1대1 지불 정도의 밸런스만 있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보는데, 사실 그게 지금 증명이 좀 되기가 어려운 것 때문에 논란이기도 하죠, 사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정 불안하신 분들은 바이낸스에 있는 자금들을 개인 지갑으로 옮겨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제 뭐 원화로다가 좀 출금을 해서, 뭐 지금 금리도 되게 좋잖아요. 요거는 조금 딴 얘기인데, 지금 이제 금리가 되게 거의 상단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미국 금리가. 근데 이제 한국 금리는 조금 별개긴 하지만 미국 금리 기준으로 지금 이제 은행 가셔서 예금 내지는 적금 금리 높은 거 되게 많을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그 은행 예적금도 이제 전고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주변에. 그래서 지금 좀 들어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은 내년에 이제 뭐 금리 고점 찍었을 때가 지금보다 더 금리가 높을 수는 있지만, 이제 그때 그 예적금을 상품을 가입을 하면은 또 이제 받아야 되는, 그러니까 우리가 해지할 수 있는 그 텀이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밀리기 때문에 뒤로. 그래서 지금 오히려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 왔을 때 들어두고 이자를 뭐 대략 이제 3개월 내지는 뭐 6개월 단위로 혹은 뭐 길면 1년 단위로 해서 내년에 뭐 1, 2, 3분기에 저점 나왔을 때 그때 이자까지 받고 뭐 다시 이제 crypto 시장으로 넘어와서 매수를 한다든지, 내지는 저는 내년은 좀 이제 금리 인하하고 전저점이 나올 것 같아요 라고 하신 분들은 뭐 1년 정도 들어두시고 1년 이자 받다가 다시 crypto 시장으로 넘어와서 그런 식으로 좀 투자를 내 시드를 이제 놀지 않게끔 하는 좀 스킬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암호화폐 crypto 시장만 계속 오래 했다 보니까 사실 이런 스킬적인 부분에서 조금 이제 부족한 건 맞지만, 그럼에도 최대한 나의 자산, 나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잘 이렇게 벌어온 돈들을 가지고 이제 뭐 환율, 뭐 금리 이런 것들로도 충분히 좀 이렇게 계속해서 좀 불려 나갈 수 있는 그런 좀 투자 관점, 투자 어떤 스킬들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건 약간 crypto 시장이랑은 조금은 떨어진 얘기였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지금 부자들 같은 경우는 좀 돈 많은 애들은 예적금도 지금 다 많이 들어놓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 부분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요. 카카오, 이제 클레이튼에서도, 카카오에서도 클립, 우리 아시죠? 클립 지갑, 개인 지갑 있는 거. 그러니까 요걸 갖다가 기존에는 클레이튼 체인만 좀 이렇게 운영을 했었는데, 이제 이더리움 체인까지도, 이더리움 기반까지도 이제 운영을 하겠다, multi-chain으로 하겠다라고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되게 좀 의미가 뭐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 게, 기존에는 이제 카카오톡에 이제 우리가 클립 이 지갑 이거 지금 당장은 뭐 앱에서만 할 수 있지만, 나중 가면 진짜 우리가 뭐 암호화폐를 갖다가 클립 같은 뭐 카카오톡 이렇게 뭐 쉽게 되게 활용할 수 있는 형태로 좀 쓸 수도 있겠다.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것도 중요한 것 같고, 이제 개인 지갑이 이제 하드 월렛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이런 뭔가 카카오에서 지원하는 나의 개인 지갑 이 생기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게 원래 이더리움 기반은 안 됐는데 이더리움 기반이 된다면 뭐 테더 같은 경우도 ERC 기반으로 보내놔도 되고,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뭔가 거래소가 아니더라도 내가 좀 개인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생기는 것, 그런 뭔가 변화들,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레이튼 같은 경우는 좀 투자를 제가 좀 꺼리는 게 또 이런 게 계속 발생이 돼요. 뭐 저번에는 뭐 대동강물이다 막 그런 논란이 많아서 재단에서 이제 클레이튼을 뭐 소각한다, 뭐 다시 이제 사들인다, buyback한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할 때는 언제고, 또 뭐 초기 투자자에다가 클레이튼을 또 준다, 막 이런 식으로 뭔가 대기업의 횡포랄까요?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뭔가 정확한 발행량이라든지 유통량, 그리고 뭐 토큰 공급 계획, 토크노믹스 이런 게 나오지 않고서야는 뭔가 투자하기가 지금은 조금 애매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다음 사이클에 좀 제대로 정비를 하고 나오는 애들 같은 경우는 위믹스 이런 사태도 되게 많았었고 많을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그런 이런 공시라든지 이런 것들 좀 철저히 할 수도 있다. 그래서 리브랜딩 하거나 내지는 이게 지금 스토리가 이어집니다, 오늘. 리브랜딩 하거나 아니면 신규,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도 계속 귀에 딱지가 박히도록 말씀드렸었던 뭐 SK코인, 이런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김치코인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이런 제도화된 것들을 잘 정비해가지고 잘 나오면은 오히려 더 가격적으로 투자하기도 메리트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좀 뭐가 있나 봤더니 이제 여러분 라인링크 아시죠? 제가 최근에 몇 번 언급을 드렸었는데 라인링크 LN 링크 코인이 이번에 rebranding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핀시아라는 mainnet으로 이제 전환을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또 rebranding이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핀시아라고 네이밍이 되어서 출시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링크코인, 기존 링크코인을 이제 migration을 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라인 블록체인을 갖다가 조금 더 이 친구들이 좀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고, 도시 같은 경우도 계속 이벤트 하면서 멤버 모으고 뭔가 이제 그쪽 관련해서 특화시켜서 뭐 메타버스라든지 P2E라든지 뭐 자체 블록체인 내지는 이런 지갑 같은 것들, 링크 전용 지갑, 이게 이름이 뭐였지? 도시볼트라는 이런 형태로다가 지갑을 또 뭔가 런칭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들이 뭔가 다음 사이클을 좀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로 이 친구들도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뭔가 대기업들의 좀 사소한 움직임들을 같이 보시는 게 지금은 좀 중요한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개별 프로젝트들 중에서도 엄청 올라갈 친구들이 많이 있겠죠. 상승을 엄청나게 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프로젝트들이 많겠지만, 그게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보장되는 애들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몸집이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애들 위주로 좀 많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광고가 많이 붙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핀시아 맞죠? 핀시아로 이제 또 rebranding이 돼서 뭔가 나중에 이제 빗썸이라든지 업비트 같은데 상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존 이제 링크코인 홀더분들만 좀 접할 수 있는 이런 뉴스들 같은 거를 같이 좀 접하면서 가격도 한번 보시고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저도 안 봤거든요, 지금. 별다른 변동은 없네요. 딱히 뭐 변동은 없었던 것 같고, 이런 친구들도 이제 다시 태어나면 또 다음 사이클에도 힘을 또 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자체 네이버 라인 이쪽에서 힘을 주는 그런 움직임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한번 볼까요? 오늘 어떻게 보면 시총 상위 100위 코인 한번 훑어보려고 했는데 뭐 여전히 비슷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101위부터 200위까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번에 이제 그런 댓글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컴파운드가 좀 많이 내려왔네요. 컴파운드 한때는 막 시총 30위권 들고 그랬었던 코인인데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작년 어떻게 그 20년부터 해가지고 20년 말부터 해가지고 21년 자체가 디파이의 해였죠. 그래서 제가 딱 그때 21년 초반에 영상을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 그때 초반에 했던 말이 약간 해제인가요? 21년은 디파이의 해가 될 겁니다. 디파이 관련 코인들 주목하세요. 막 이렇게 좀 그 뭐라 해야 되지? 잘난 척을 했었는데 좀 그런 그 중에 컴파운드도 되게 있었죠. 3대장이 컴파운드, 아베, 하나가 그 뭐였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오래돼가지고 <laughs> 관심이 없어진 거죠, 그만큼. 컴파운드, 아베, 하나가 뭐였지? 이거? 하여튼 있습니다. 그래서 그 3대장이 있었다. 막 그런 식으로 막 홍보를 했었던, 홍보가 아니라 이제 좀 공부를 했었던 코인인데 이렇게 많이 내려왔었고, 그리고 보시면은 비트코인 스시 스왑 같은 경우도 디파이 관련 코인 이것도 엄청 높았었죠, 시총이. 근데 이제 엄청 내려왔고, 그리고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런 유통량 같은 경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반에는 조금 밖에 없다가 갑자기 막 팍팍팍팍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coughs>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 드디어가 아닌가요? 시총 100위권 밖으로 밀려 나왔네요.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가 좀 오랫동안 100위 안에 있었어요, 사실. 그래서 이런 애들 좀 쓰레기 같은 코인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애들은 없어져야 됩니다. 진짜 시총 반납하고 좀 더 건강한 생태계를 위한 이 시총에 기여를 해야 되는 코인이다. 대표적으로 이런 애가 있고, ENS라든지 옵티미즘 비교적 좀 최근에 나왔었던 코인들도 있고요. 쿠사마라든지 로즈 이런 약간 1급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1tier는 아니지만 약간 2tier, 3tier에 속하는 어떻게 보면 플랫폼 코인 같은 경우, 그리고 한때 핫했던 오아시스 굉장히 핫했죠. 그리고 쿠사마도 굉장히 핫했죠. 근데도 이렇게 밀려났고 더 밀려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퀀텀 오랜만이네요. 퀀텀도 있는데요. 퀀텀도 이제 한때는 막 시총 10위권에도 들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굉장히 많이 밀려왔죠. 그래서 뭐 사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골드랑 좀 동급이다, 쓰레기 똥텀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와이언 파이낸스도 어떻게 보면 디파이계 진짜 할아버지격 프로젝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 많이 내려왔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진짜 디파이가 다시 흥행을 하더라도 흥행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디파이라는 그 섹션 자체가.
지금으로서는. 근데 하더라도 한번 이렇게 좀 갈린, 그러니까 팍 올라갔다가 확 갈린 얘들은 좀 다시 전고점을 넘기가 좀 현실적으로 많이 어려운 느낌이 있다. 이더, 뭐 에이다 이런 급으로 뭔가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플랫폼 코인이 아닌 이상은 전고점을 재탈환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게 사실이다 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데나 같은 경우도 이제 작년 이제 솔라나 이제 붐 때 뭐 제2의 솔라나가 뭐냐 하면서 좀 억지로 타이틀을 달았었던 코인인데요. 역시 보시면은 타이틀이 항상 중요해요. 솔라나가 되게 흥했다? 그러면은 넥스트 솔라나 타이틀 누가 가져갈 거야? 이런 타이틀이 굉장히 좀 중요한 흔적이 보이는 것 같고요. 바이너리 X 이거는 P2E 코인인데요. 요게 지금 보시면 되게 많이 오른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이해를 하면은 혼자 이렇게 보시면 우상향 차트가 있죠. 이거 보시면은 이슈가 또 있어서 전저점을 찍었다가 반등을 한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뭐야? 하여튼 지금 막 악재가 터져서 확 내려갔다가 이게 반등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의미가 없다. 그래서 이런 좀 개별 이슈들도 이제 뭐 관심 있으시면은 보시면은 단순 상승이 아니구나. 좀 그런 쪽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스테픈 같은 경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제가 바이낸스 그 launchpad 중에서, 그러니까 바이낸스 launchpad를 한 프로젝트 중에서 굉장히 단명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 P2E, 그러니까 M2E가 가진 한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확 올랐다가 확 꺼져버린 좀 그런 프로젝트이고요. 태생 자체가 근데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생태계, 생애 주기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스테픈 같은 경우는 뭐 다시 막 올라갈 수가 절대 없는 그런 좀 코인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뭐 반등은 있을 수 있을지언정 전고점은 절대 절대 일 것 같아요. 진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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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고점을 좀 뚫기는 되게 어려울 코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스테픈 말고도 뭐 엑시 같은 경우도, 엑시는 아직 시총 안에 있나요? 100위 안에? 비슷한 느낌이다. 그리고 뭐 저스트 같은 얘들도 뭐 DeFi, 그 뭐 웨이브 같은 경우도 뭐 논란이 뭐 되게 많이 있었는데 뭐 한때는 뭐 많이 오르기도 했었고, 근데 웨이브는 좀 역사가 좀 길지 않나요? 웨이브? 볼까요? 그러니까 2016년부터 있었던 코인이에요. 그래서 되게 오래 있었던 코인인데 이게 17년도 때도 굉장히 많이 올랐었던 코인. 그리고 심지어 있던 막 2, 300원 했었네요. 2, 300원 했었다가 막 올라서 막 10,000원, 20,000원, 30,000원까지 갔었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전고점을 왔다가 다시 내려온 코인인데, 이런 코인이 사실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거나 뭔가 내가 내 잔액을 봤을 때 막 물려 있어. 그러면은 아, 그래도 다시 언젠가는 웨이브처럼 이렇게 지금 이번 사이클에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은 이런 바닥을 기지만 다음 사이클에 다시금 이렇게 전고점을 갈 거야 라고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존버를 하신다면은 진짜 실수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웨이브 같은 코인은 많이 없다. 웨이브만 해도 진짜로 잘한 코인이다. 두 번의 이렇게 사이클을 더 큰 파도로 상승을 불러일으킨 프로젝트가 진짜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웨이브도 뭐 나름 대단한 마케팅을 잘했죠. 루나 총 뭐 10이 아니었는데 벌써 밀렸고요. 뭐 마스크라든지 뭐 문빔 이런 애들도 뭐 다 들어보셨죠. 폴리메스, 하모니도 좀 많이 밀렸네요. 그리고 뭐 아스타라든지 자스미, 이거 잡코인도 많네요. 우네트워크 요거 한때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우네트워크도 엄청 많이 올랐었던 나름 자체 그 거래소 토큰입니다. 맞죠? 하이브, 뭐 라이브피어 같은 이제 뭐 소셜 관련 코인이라고 좀 볼 수 있겠죠. 온톨로지도 한때는 되게 많이 올랐었어요. 업비트 상장 당시에 거의 2만원까지도 갔었던, 28,000원인가요? 갔었던 코인인데 지금 200원 정도 하네요. 지금 시기가 뭐 추가 하락이 있을지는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공부하기? 투자에 이 어떤 체감을 하기가 진짜 좋은 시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막 한때는 끝이 없이 막 상승을 했었던 코인들이 이렇게 나락을 가면서 널브러진 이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실 거고, 다음 뭔가 또 상승과 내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을 때 좀 욕심 내려놓고 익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뼈에 새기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뭔가 하여튼 이런 뭔가 잡코인들이 많네요. 매직 같은 경우는 최근에 바이낸스 상장이 있었죠. 오디오, 뭐 브레인 트러스트, 뭐 코인리스트 그거죠. 출신이죠. 호라이젠 뭐 한때 뭐 DCG에서 뭐 그레이스케일에서 민다 만다 어쩐다 했지만 뭐 렌더, 뭐 스토리지, 보라, 우마, 왁스 다 있네요. 여기 다 있네요. 진짜. 인젝티브, 보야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바이낸스 이슈가 있어가지고 또 조금 올랐습니다. ABBC 이건 또 알리바바 관련 이슈가 있는 코인이죠. 약간 짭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고, 시크릿도 있네요. 코스모스 쪽. 그리고 뭐 SLP, 엑시 짝꿍이죠. DIDX도 엄청 밀렸죠. DIDX, 펀디X, 오션 프로토콜, 트라이브, 스케일, 카이버, 플레이뎁 진짜 많네요. 진짜 잡코인이 되게 많다는 걸 또 한번 느끼고 있고, 진짜 우리가 투자를 잘해야겠다라고 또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뭔가 근본 없는 2류, 3류 코인들은 진짜 한때구나 라는 걸 또 많이 느낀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보면서 진짜 지금 문득 뭐 셀러 네트워크, 메티스, 뭐 윙크, 뭐 크로미아, 온톨로지가스, 다오메이커, 일루비움, 뭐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방금 좀 같이 보시면서 많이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이제 좋은 정보가 있으면 오도록 할게요. 최근에 진짜 정보가 많이 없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인간지표가 한계가 있어요. 제 그 영상을 업로드를 했을 때 조회수가 1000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조금 하락장이구나 라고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 여러분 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힘들지만 같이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저도 떠나지 않고 한번 한 사이클은 더 맛있게 먹고 갈 거기 때문에 같이 졸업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